대한민국 1등 분양정보의 분양알리미. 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정보는 e편한세상 주촌 더프리미어 아파트입니다. 경상남도 김해시 주촌면 선지리 213-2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이고요. 분양세대는 992세대, 그리고 전용 면적은 85제곱미터에서 116제곱미터로 26평에서 35평입니다. 분양가 4억 7,950만 원에서 6억 4,700만 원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2월입니다. 자, 오늘도 분양알리미 유튜브를 통해서 2주의 분양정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주촌 더프리미어 아파트의 입지 환경입니다. 자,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촌 선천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인데요. 선천지구 하면 역사 문화와 첨단 복합의 중심지고, 그리고 앞으로 또 중부권에 발전된 그런 기대되는 미래 가치를 갖고 있는 지역입니다. 게다가 4,300여 세대가 또 추가 공급될 예정이기 때문에 더욱더 발전된 신도시의 주거 환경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코스트코 김해점이나 앞으로 또 생길 롯데 프리미어 아울렛 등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뿐만 아니라 교육 환경 같은 경우는 주촌초등학교, 김해서중학교, 그리고 2km 반경 이내에는 임호고등학교, 제일고등학교, 가야초등학교와 같은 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통환경으로 보시면 동서대로나 남해고속도로가 인접해 있고 또 장유와 산계 간 도로를 또 개통할 예정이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해질 교통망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밖에 프리미엄으로는요, 자, 김해 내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들과 비교해 봤을 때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그런 경쟁력 있는 분양가 갖추고 있고요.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뿐만 아니라 전 세대가 4베이의 판상형 그리고 중대형의 평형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채광과 통풍 또 유리합니다. 네, 단지 배치도 보시면 101동부터 109동까지 총 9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동과 동 사이에 놀이터 시설이라든지 정원 시설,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로는 도서관이나 스터디룸, 그리고 개인 오피스, 혹은 실내 골프 연습장이나 GX룸 같은 다양한 시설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아파트 평면 정보입니다. 84제곱미터부터 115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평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먼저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A형과 B형으로 나눠져 있고요. A형과 같은 경우는 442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넓은 작업 공간이 제공이 되는 11자형 주방, 그리고 채광과 환기가 뛰어난 4베이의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 식당 마주보면서 침실이 총 3가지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큰 침실 안에는 드레스룸 위치하고 있고요. 작은 침실 양옆에 붙어 있는 형태로 앞에는 또 현관 팬트리가 또 위치하고 있어서 수납 공간 활용하시기가 좋으실 것 같고요. 자, 84제곱미터 B형의 경우는요, 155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그런 평면이고, 역시 4베이의 판상형 구조로 거실과 주방, 식당 마주보면서 침실 안에 드레스룸이 가로형으로 이렇게 좀 더 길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99제곱미터 A형입니다. 147세대 모집하고요. 알파룸이라는 특수 공간이 이렇게 주어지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수납하시기가 굉장히 유리하고 환기와 채광 우수한 역시 4베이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자, 99제곱미터 B형의 경우는요, 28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으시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알파룸은 따로 위치하고 있지 않지만 현관 팬트리 공간 옆에 위치하고 있고, 침실 3개, 주방, 식당, 거실과 마주보는 형태입니다. 자, 115제곱미터 가장 넓은 그런 구조인데요. A형과 B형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A형의 경우는 219세대에 들어오실 수가 있으시고, 4베이의 판상형 구조에 드레스룸이 조금 넓게, 좀 길게 기역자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공간, 침실은 총 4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평형에 비해서 침실 공간이 많은 그런 형태이고요. 115제곱미터 B형은 한 세대만 들어오실 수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A형과 비슷한 그런 구조로 침실 4개, 거실 하나, 드레스룸 위치하고 있는 그런 위치 공간입니다. 네, 아파트 청약 시에 살펴보실 내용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수도권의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의 민간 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을 적용을 받지 않고요. 기존의 주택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이 아파트의 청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김해시에 거주하시거나 경상남도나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에 거주하시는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의 경우 또 청약이 가능하시고, 청약 신청자 중에 같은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는 김해시에 1년 이상 거주하고 있는 자가 우선 공급 대상자로 지정이 됩니다. 네, 청약 통장의 경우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 1순위에 청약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6개월 이상 가지고 있으셔야 되고 예치금 지역별 면적별 이상 있으셔야 합니다. 주택형별로 지금 공급 세대수의 300%를 먼저 선정을 하는 내용인데요. 1순위 같은 경우는 지역 우선 공급을 적용을 해서 가점이 높은 자를 앞순번으로 선정을 한 후에 공급 세대수의 300%까지 선정을 합니다. 자, 2순위는 1순위에서 미달되신 분들 지역 우선 공급을 적용해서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자, 재당첨 제한에 대한 사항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 주택에 당첨되신 분들은요, 당첨일로부터 향후 5년간 투기과열지구나 청약과열지역에서 공급하는 주택의 1순위 청약 접수가 제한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아파트는 비투기과열지구라 비조정 대상지역이고 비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이다 보니까 이렇게 전매 행위 같은 경우에 분양권 전매 가능하다라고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일반 공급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1순위의 경우 전주택형 전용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는요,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적용이 됩니다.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는 추첨제 100%로 적용이 되는 요건입니다. 2순위로 청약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요, 예치금과 상관없이 청약 예부금이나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신 분들 모두 해당됩니다. 자, 예치금과 같은 경우 한번 보시면 85제곱미터 이하는 특별시나 부산광역시가 300만원, 그 밖의 광역시, 울산광역시를 포함하는 그 밖의 광역시는 250만원, 특별시 광역시 제외한 김해시나 경상남도는 200만원이고요. 102제곱미터 이하의 경우는 600만원, 400만원, 300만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주촌 더 프리미어 아파트 주변 지역과 한번 분양가 그리고 실거래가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김해 주촌 두산위브 더 제니스, 네, 김해 센텀 두산위브 더 제니스와 같은 이런 대단지 아파트의 경우 대부분 최근 매매가로 보셨을 때 4억 5천 정도 좀 최고가가 나와 있고요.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시면 최근 거래가가 좀 많이 올라간 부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5년 내에 이렇게 올라간 부분이고요. 그리고 다른 아파트도 혹시 실거래가를 살펴보시면 2010년 이후부터 계속 지금 가파른 상한선을 보이면서 매물가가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주촌 e편한세상 더프리미어 아파트 특별 모집일은요, 2022년 9월 14일이고요. 청약 접수는 2022년 9월 15일부터 9월 16일까지 진행됩니다. 당첨 발표는 9월 22일, 그리고 당첨 계약일은 10월 5일부터 10월 9일까지입니다. 자, 오늘 살펴보신 분양정보 여러분들 청약하실 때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정말 청약 어디에 해야 될지 고민되실 때 중요한 청약정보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분양알리미 앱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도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욱더 좋은 분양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